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황진이 너를 두고 냉정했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뒤돌아.
보고파서 어떻게 살까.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어궁 속에 묻어야만 될 슬픈 옛 이야기. 바닷가를 거닐며 수놓았던 그 추억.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이크.
어 뜨거워 뜨거워.
발.
찬원이는 제가 잘 아는데요.
네.
요즘에 연애하고 싶대요. 아, 하면 나에게 애인이.
네. 어? 영웅이
아, 저의 마음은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도 모르겠고요. 생각은 많은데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습니다. 첫 소절부터 제 마음을 들려드릴 갈무리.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본인의 마음에게
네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니? 너의 마음을 말해줘. 마음을 잡지 못하잖아.
있습니다. 이제 한 명씩
솔루션이 시급하신 분입니다. 어? 고민 없잖아 라고 했잖아요. 음. 가장 고민이 많은 사람. <laughs> 맞아요.
탁. 자, 오늘의 나를
화이팅! <laughs> 빨리 해보고 싶어요. 어떤 그림들이 있을지 빨리 그림들을 좀 보고 싶습니다. 어...
영웅이는 한 장 한 장씩.
요 세 장 이런 자연현상들을 되게 신기해하고 좋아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림을 보자마자 바로 골랐습니다. 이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 세, 싫어하나 봐요. 번개가 떨어져서 이 집에 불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 거야.
음.
그래가지고 불이 나고 있는 그 두 가지의 마음이 공존을 하는, 제가 축구를 되게 좋아해서 축구공이 가장 먼저 보였고요.
음. 어. 네. 음. 네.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이 뭔가 활동적이어서 제일 큰 오빠가 막둥이를 놀아주는 건데 이제 공을 던져서 캐치볼을 하고 있는 큰 오빠가 뭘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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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잡이 하는 장면으로 보이는데 축구공을 잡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싹 들더라고요.
음. 음. 누구보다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끼도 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근데 그 끼를 겉으로 드러내지 못해서 계속 고민도 하고
어떻게 하셨죠?
현재 자신의 삶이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네.
멋있게 늙어가고 싶다 그 말이 맞아요.
음, 이 카드가 내가 아버지가 되는 모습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좋은 아빠가 되고 싶어서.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가지면 좋을 만한 것들을 내가 생각을 해놓고 교육 내용이 될 만한 것들을 제가 메모를 해놓고 그래요.
음. 어.
내가 직접 실천을 해야 아이는 보고 배우니까.
음.
대화가 많고 화목한 가정, 북적북적하고 그런 가정을 꾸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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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인의 생각은 신경을 쓰지 마. 네가 가는 길을 그냥 쭉 가면 돼.
어.
고민하지 말고. 응. 너의 선택을 믿고 그냥 가.
와, 알겠습니다.
응.
쭉.
야, 아 저는 깜짝 놀란 게
어.
깜짝 놀랬지.
이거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한.
에프포가 지금 한 명도 몰랐어.
우리도 몰랐던 건데.
네, 저는 저만 아는 그런 내용인데 좋은 부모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옛날부터 있었어가지고 저는 이게 습관이었어요, 옛날부터.
그니까.
이 핸드폰에 적어놓는 게. 어. 지금까지 살아온 이 길, 제가 꿈꿨던 삶을 살고 있는 지금의 삶, 허공 속으로 날아가지 않게 그런 마음을 담아 꿈이었다고 생각하기.
아. 어? 잠깐. 내가 되돌아온다면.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이 발길 떠날 줄. 어쩐지 여기서 조용하더니만 저 멘트 준비했나 봐요. 어쩐지 조, 어쩐지 조용하더라고요.
윤리 윤리부장이라고 했어.
아, 윤리부장.
윤리부장.
<laughs> 황희 선생님.
야, 안 됩니까? 말을 빈 가슴 부여잡. 일 절 끝나자마자
아, 굉장히 지금 부담감을 갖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진정인가요? 조금 이제 선생님의 그 장점을 제가 좀 살려서 열심히 한번 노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 잊을 수가 있을까요?
와. 오, 웃음자 임영웅!
역시 진.
아, 찐인가요?
진인가요?
어, 역시 진입니다.
아, 역시 진입니다.
어, 역시 진이야. 진.
예.
진, 진, 진. 어두운 밤 험한 길. 이 몸이 지금 계속 떨리고 있습니다.
그 전율이 계속 지금.
이 전율이 선생님, 선배님 너무 존경합니다. 선배님 너무 존경합니다.
아.
정말. 아니 근데 선생님이 오십육 페이지 예습해오라 했단 말이에요. 저 먼저 학교에.
그래서 이번 날씨에 무슨
아니 이거 해야 돼요. 공부들을. 끝판왕이다. 야, 비주. 수업 시간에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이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곰샘?
곰쌤이 곰쌤이 너무 생각이 나요.
야, 무슨 소리야?
네, 아니야.
홍이 스트레스 아주 단단히 받았네.
네.
구십오 점. 오, 오가 뭐야?
선생님, 저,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는 안 될 놈인가 봅니다. 구십오 점이라니.
너무 얄미워. 아, 진짜 얄미워, 얄미워. 어우.
얄미운 사람들아. 얄미운 사람? 얄... 빵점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어떤 음악?
슬픈 음악. 아, 얄미운 사랑 하느냐, 얄미운 사랑,
어떤 사랑? 어떤 음악?
슬픈 음악, 멀리 떠나간 사랑.
이상형. 아, 저의 이상형. 사랑했던 그 소녀를 위해 이찬원이 부릅니다. 미스코.
옆집 누나랍니다.
선생님!
아, 자, 이곳.
아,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어. 옛 여인, 옛 여인이 생각나시오.
누가 누가 생각 누가 생각나는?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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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제 능수버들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내가 사랑한 옆집 누나. 웬 말이여.
인생은 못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아, 미쳤다, 진짜.